19세기 말 빈은 유럽 문명의 심장이었습니다. 화려한 궁전과 오페라, 예술과 철학이 넘쳐났죠. 그러나 그 화려함의 이면에는 불안이 꿈틀거렸습니다. 반유대주의, 정치적 분열, 그리고 억눌린 욕망들. 그 속에서 한 청년이 묻습니다. 도대체 인간이란 무엇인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에서 그는 무의식이라는 새로운 대륙을 발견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지그문트 프로이트, 그리고 그의 고향 빈은 그 발견의 무대이자 상처였습니다. 프로이트와 그의 고향 빈의 관계는 한마디로 복잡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프로이트의 가족은 유대계 이민자 출신이었습니다. 그들이 1900년 무렵에 빈에서 마주한 현실은 모순적이었죠. 한편으로는 프란츠 요제프 1세 황제 통치 말기의 종교적 관용 분위기 덕분에 유대인들에게도 새로운 기회가 열렸지만, 동시에 세기말 빈에서는 이런 분위기에 반발심을 가진 이들에 의해 거센 반유대주의의 물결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반발의 여파를 프로이트의 가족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비록 사회에 동화되려는 경향도 있었지만 프로이트 가족은 정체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집안에서는 유대인의 언어를 사용했고 가족 모임도 유대교 전통에 따라 열렸죠. 프로이트 자신도 1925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언제나 유대인으로 남아있었소. 하지만 그런 정체성에는 고통도 따랐습니다. 소외감, 모욕감, 끝없는 배제의 경험들이 뒤따랐죠. 프로이트는 이렇게도 썼습니다. 여기서 사는 건 고역일 뿐이요. 무언가 중요한 일을 끝까지 해낼 수 있으리라는 희망이 살아남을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오. 이 도시는, 즉 빈이라는 도시는 이제는 육체적으로도 나에게 혐오스럽기까지 하오. 프로이트는 자신을 둘러싼 불리한 환경을 지식과 학문에 대한 열정으로 버텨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놀라울 정도로 성실하고 총명한 학생이었고 오스트리아 제국의 수도 빈이 가진 활기찬 지적 분위기를 온몸으로 흡수했습니다. 이런 열정 덕분에 가난한 집안 형편과 다소 무능력했던 아버지의 한계를 스스로 극복할 수 있었죠. 프로이트에게 아버지는 복잡한 존재였습니다. 아버지는 한편으로는 세상에게 멸시받은 유대인이었고 다른 한편으로는 한때 교사였던 존경스러운 인물이었습니다. 프로이트에게 아버지는 상징적인 인물이었고 인간의 내면과 정체성을 이해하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그는 어머니보다는 아버지의 영향 속에서 인간 문화를 해석하려 했습니다. 1896년 아버지의 죽음은 프로이트에게 커다란 충격이었고 학문을 탐구하기 시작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죠. 그는 훗날 인간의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동일시는 자기 어린 시절의 아버지와의 동일시다 라고 적기까지 했습니다. 사실 당시 빈의 의학계와 병원, 대학 연구소를 지배하던 사고방식은 정신분석의 등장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프로이트가 빈의 일반 병원에서 인턴과 보조의사로 일하던 시절 그는 스승들의 지도 아래 해부학적 연구에 몰두하며 의사로서의 경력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1885년 교수 자격을 얻은 프로이트는 6개월간의 장학금을 받아 파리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신경학자 장 마르탱 샤르코라는 인물을 만나 결정적인 전환점을 맞습니다. 그는 프로이트에게 정신적 요인, 즉 신체의 물질적 구조에는 이상이 없지만 심리적 원인으로 발생하는 질환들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열어주었습니다. 빈으로 돌아온 프로이트는 개인 병원을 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탐구하던 새로운 사상은 빈의 의학계에서 의심과 냉대를 받았습니다. 과거의 스승은 여전히 뇌해부학적 접근만을 고집했죠. 그러나 프로이트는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안나 오라는 사례로 유명해졌습니다. 이 익명 속 인물은 훗날 여성운동가로 알려진 베르타 파펜하임이었습니다. 파펜하임은 아버지가 병들고 세상을 떠난 후 심각한 히스테리 증상을 보였습니다. 감정 기복, 환각, 불안, 신경통, 기억상실, 신체 마비, 언어 및 섭식 장애 등 다양한 증상이 뒤섞여 있었죠. 프로이트는 최면을 통해 그 원인을 찾고자 했습니다. 그 결과 프로이트는 이러한 환자들이 특정한 기억의 잔재, 즉 억압된 회상을 고통으로 겪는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환자가 그 기억과 감정을 의식 속으로 끌어올리면 증상이 사라진다는 것이 프로이트의 주장이었습니다. 이 사례를 기반으로 그가 작성한 히스테리 연구는 정신분석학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프로이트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히스테리뿐만 아니라 모든 신경증의 배후에 성적 갈등이 존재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훗날 나는 히스테리를 넘어섰다. 그리고 내 진료실에 찾아오던 수많은 신경쇠약 환자들의 성생활을 탐구하기 시작했다 라고 말했죠. 그렇게 프로이트는 혼자 힘으로 자신의 대표작을 써내려갔습니다. 그 책이 바로 꿈의 해석입니다. 프로이트는 자신감에 차 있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인류는 꿈의 수수께끼를 풀려 노력해왔지만 실질적인 성과는 거의 없었다. 이제 내가 그 해답을 제시하겠다. 꿈이라는 현상을 통해 인간 정신의 의미 있는 구조를 밝혀보겠다라는 것이었죠. 그가 탐구한 첫 번째 목표는 명시적 꿈의 내용과 잠재적 꿈의 의미를 구분해내는 것이었습니다. 프로이트에 따르면 꿈이 만들어지는 과정, 즉 꿈 작업은 유년기의 경험, 억눌린 욕망, 변형된 충동이 뒤섞이는 심리적 과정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사소한 요소가 과도하게 부각되는 전치와 여러 생각이 하나의 상징으로 압축되는 응축이 일어납니다. 프로이트는 이러한 꿈의 작용을 통해 의식, 전의식, 무의식이라는 인간 정신의 세 층위를 설명하고 그 사이에 검열의 작용이 존재함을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기대는 빗나갔습니다. 꿈의 해석은 처음 출간되었을 때 거의 팔리지 않았고 학계의 반응도 싸늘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대체로 부정적이었죠. 프로이트는 점점 고립감을 느꼈습니다. 주변 지인들과의 불화, 신체적 고통이 그 외로움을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프로이트는 점점 세상과의 괴리를 더 크게 느꼈습니다. 자신의 사유가 사회의 이해를 너무 앞서간다고 여겼던 것이죠.
프로이트의 연구가 이어지면서 인간 심리의 중심에는 점점 더 에로스, 즉 성적 충동이 자리 잡게 됩니다. 그는 다양한 성적 취향을 분석하며 이를 단순한 일탈이 아니라 인간 본성의 일부로 이해하려 했습니다. 1914년 제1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프로이트는 30년 만에 처음으로 내가 오스트리아인임을 다시 느꼈다 라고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그 애국심은 곧 환멸로 바뀌었습니다. 참혹한 전쟁터의 현실은 인간 본성에 대한 그의 믿음을 완전히 뒤흔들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결론 내립니다. 살아있는 존재를 유지하려는 충동 외에 그에 정반대되는 또 하나의 충동이 존재한다. 이 새로운 개념이 바로 타나토스, 즉 죽음의 본능이었습니다. 프로이트에 따르면 인간의 무의식 속에는 생명 에너지를 유지하려는 에로스뿐만 아니라 그 모든 긴장과 자극을 없애고 무로 돌아가려는 본능, 즉 죽음으로 향하는 충동이 함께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타나토스 개념은 지나치게 형이상학적이고 추상적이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심리치료 현장에서조차 프로이트의 죽음 본능 개념은 거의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생각을 더욱 발전시켜 문명 속의 불만을 집필하며 인간의 문명과 공격성의 관계를 탐구했습니다. 당시 빈의 사회민주주의자들에게 프로이트의 이러한 비관적 인간관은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인간은 근본적으로 서로에게 적대적이며 사회는 끊임없이 붕괴 위기에 놓여 있다는 그의 생각은 새로운 인간을 만들어 더 나은 세상을 건설하자는 낙관적 사회주의 비전과 정면으로 충돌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단순한 사상적 논쟁이 아니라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지에 관한 신념의 차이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한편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이 해체되는 것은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제국이 무너지는 것을 회계와 처벌을 중심으로 유지되던 가부장적 권위, 즉 아버지의 권위가 무너지는 과정이라고 보았습니다. 아버지 없는 사회에서는 기존 질서가 해체되고 인간이 무제한적 자유로 나아가려는 위험한 경향이 나타나는 것이 그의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프로이트의 생각과는 다르게 전쟁이 끝난 후 아버지는 매우 불행한 모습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전체주의의 물결이 유럽을 휩쓴 것이죠. 유대인 출신으로서 프로이트 자신도 그 희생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암으로 이미 쇠약해진 상태에서 1938년 오스트리아가 나치 독일에 합병되자 빈을 떠나 런던으로 망명했습니다. 그가 살던 집은 나치의 손에 넘어갔고 이와 함께 정신분석학의 중심도 빈에서 런던으로 옮겨갔습니다. 1939년 9월 23일 아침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한 지 불과 3주 만에 프로이트는 그렇게 런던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프로이트는 인간 정신의 심연을 파헤치려 했지만 그가 살던 세계는 이미 무의식의 어두움을 닮아 있었습니다. 제국의 몰락, 전쟁, 전체주의의 부상 등 그가 관찰한 시대는 억압과 욕망, 파괴와 창조가 동시에 존재하는 집단적 무의식의 실험장이었습니다.
프로이트의 사유가 그 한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관심을 받는 이유는 인간을 낙관도 비관도 아닌 이해의 대상으로 본 용기에 있을 것입니다. 그는 문명과 이성이 결코 인간의 충동을 완전히 제압할 수 없다고 보았지만 바로 그 불완전함 속에서 인간을 이해하고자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프로이트는 단순한 심리학자가 아니라 문명 속의 인간이라는 질문을 남긴 사상가로 서 있습니다. 그의 생애가 보여준 것은 인간의 정신을 탐구한다는 것은 곧 시대의 어두움을 마주하는 일이며 자신을 해부하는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어쩌면 프로이트의 진정한 유산은 그 해답이 아니라 무엇이 우리를 인간답게 만드는가 라는 질문 그 자체에 있을지도 모릅니다.